올해 들어 단풍 산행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단풍하면 떠오르는 국립공원 중에서 내장산 국립공원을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제가 착용한 배낭 산행하면서 정말 편하고 예뻤거든요. 이 상품과 함께 다양한 상품들을 웰니스 플랫폼 키씨에서 밀레와 콜라보로 단 육 일간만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사계절 내내 중요하게 생각하는 땀쟁이에겐 없어선 안 되는 공중부양 등판과 그리고 플라스크까지 넣을 수 있는 널찍한 힙벨트의 사이드 포켓까지. 그리고 이 베이지가 너무 연하지도 않고 살짝 카키빛이 돌아 트렌디하게 소화할 수 있는 컬러여서 너무 좋았어요. 제가 착용한 남녀 공용 배낭부터 정말 다양한 배낭을 만날 수 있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키씨에서 확인하세요.
이곳은 셔틀버스가 다니지만 내가 좀 더 단풍 구경을 하고 싶고 산행보다는 그냥 좀 편안한 산책 같은 걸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등산로 입구까지 둘레길이 있는데 그쪽으로 해서 가주시면 되고요. 가는 길에도 주변에 물길을 따라서 이쁜 길이 펼쳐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동동주 해물파전 맛있겠다. 여기 이렇게 매점도 있어서 하산길에 간단하게 한잔 하시는 것도 좋겠네요. 제가 방금 케이블카 쪽 줄 대기지를 확인했는데 아, 정말 많이 계세요. 만약에 케이블카를 이용하실 분들은 어차피 선착순으로 예약이 가능하니까 아침 여덟 시 정도에 시작을 한다고 하니 그때 맞춰서 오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간 코스는 내장사에서 시작해 전망대, 연자봉을 지나 정상인 신선봉을 찍고 까치봉을 통해 다시 내장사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이제 원적골 자연 관찰로가 있는데 저는 이쪽으로 방향으로 향하지 않고 좌측에 있는 방향으로 향합니다.
자, 이제 이쪽에 보시면 전망대라고 돼 있는데 네 갈래 정도의 갈림길이 있는데 내장사 쪽으로 향하지 마시고 바로 건너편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건너편엔 계단이 있어요. 경사가 좀 상당한데요? 여기 왔지? 뭐 우선 가보자고요. 저희 맛있는 산행 좋아하잖아요. 가보자고. 올라가는 시간은 열두 시 십 분부터입니다. 굉장히 배고픈 시간부터이죠. 하지만 이때 정도에 좀 등산객분들이 좀 적을 것 같아서 등산 타임 치고는 살짝 늦은 시간에 오게 되었습니다. 단풍이 아니어도 내장산은 충분한 경관을 자랑하고 있으니 자, 국립공원다운 그런 모습을 한번 담으러 가보실게요. 지금 올라온 지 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우선 조망이 막 탁 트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무래도 한 앞으로 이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더 올라가야 그때부터 좀 조망이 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지나고 있어요. 산죽지대를. 초반 구간도 꽤 계단이 많은 편이네요. 케이블카는 영 점 삼, 제가 지나온 내장산은 영 점 팔 킬로미터. 그래도 전망대 쪽에서는 조금 단풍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도 조금만 쉬었다 갈게요. 산자락에서 동동주도 하시네요.
제가 지나왔던 데가 전망대, 그리고 이제 연자봉으로 갑니다. 와, 이제 슬슬 조망이 터지기 시작해요. 여기도 만만치 않게 계단 지옥이네. 어머! 제가 계단 지옥을 간 지가 그래도 꽤 된 것 같은데 오랜만에 계단 맛을 보니까 정신이 바짝 드네요. <laughs> 호이! 전망대 지나고 나니까 좀 그래도 단풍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특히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봤을 때 좀 잘 보이는?
이제 여기가 연자봉. 위쪽만 살짝 들은 상태고 지금 여기 연자봉이 여기까지 오는데 이제 한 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좀 더 가야죠. 언덕길 따라서. 우와. 연자봉 가기 전에 신선봉 가는 방향 쪽에 있었어요. 뒤쪽에 이정표가 있었어요. 아, 여기 길이었구나. 어, 여기부터는 이제 좀 스틱이 필요할 것 같아요. <gasps> 와, 여기 계단 장난 아닌데? 와우. 가보자고. 와. 근데 여기부터는 진짜 가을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약간 산길인 것 같아요. 자, 여기가 해발 육백오십구 미터라고 하고요. 이제 신선삼거리를 향해서 갑니다. 가보자고. 저희가 가려는 신선봉을 방문한 후에 우측으로 꺾습니다. 누가 내장산을 쉽다 하였는가? <laughs> 나와! 또, 또 계단. 자, 이제 이쪽이 신선봉 쪽이라고 하는데 내장산 최고봉 신선봉 해발 칠백육십삼 미터. 조망이 막 엄청 좋거나 그러진 않아요. 연자봉, 까치봉, 까치봉 쪽으로.
와, 여기 길이 엄청 좁아요. 그래서 이쪽 지나가실 때 서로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와, 그래도 가는 길에 빨간 단풍이 있긴 하네. 단풍이 좀 빨갛게 물들고 나서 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뭔가 날씨가 애매해서 아예 빨갛게 물들지도 않고 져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지금 제가 신선봉 지나온 지 거의 한 삼십 분, 이십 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풍경 진짜 이쁘죠? 능선길 쪽 조망이 진짜 미쳤다. 진짜 멋있다. 어떻게 저렇게 바위 옆에 계단이. 우와. 이제 까치봉까지 영 점 삼 킬로미터. 신선봉에서부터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지나왔네요. 나아가야 할 방향 쪽. 이제 탁 트인 조망으로 해서 재밌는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재밌긴 했지만요. 단풍 찌끔. 이렇게 빨간색 철봉이 있는 바위길을 두 번 지나면 자, 자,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는데 말이죠. 제가 가야 하는 길은 이 바위길로.
와, 아직 가을이 오려면 좀 멀었어요. 한 이 주? 일, 이 주?
이쪽에서 넘어온 사람도 있고.
하지만 계단. 근데 오히려 일반 돌계단이나 이런 거보다는 계단이 그나마 무릎을 덜 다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원래는 계단이 너무 싫었지만 즐겨야죠. 이것도 산의 일부인데. 아무튼 지금 백 미터 정도 지나왔고요, 까치봉을. 현재 시간은 두 시 반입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좀 지난 후에요. 네, 이렇게 송전탑을 지나갑니다. 근데 이쪽은 약간 되게 좀 그래도 붉은 빛이 돌아요. 확실히 좀 물들었어요. 지금 여기 까치봉 지나서 이제 제가 다시 원점 회귀를 하러 가는 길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 정도, 제가 영상을 올리는 주 정도에 오시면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울긋불긋 이쁜 단풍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올라갔던 초반에 전망대를 지나서 신선봉까지는 한 이 주 정도 그 후에 네, 어느 정도 단풍이 지는 <laughs> 경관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싶은데 맞아, 많이 떨어져 나가. 그렇지.
너무 현재 이 부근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만 가면은 내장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맛있다! 이제 내려오고 나서는 평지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냥 시냇물 소리, 이런 물소리 철철철철 들으시면서 느긋하게 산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저쪽이 제가 올라갔던 길이고요. 이제 내장사까지 돌아왔고 현재 시간은 세 시 십구 분입니다. 네, 이제 내장사. 이제 티켓 천 원짜리 구매한 다음에 버스를 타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선선한 날씨가 좋았던 가을도 막바지입니다. 가을이 가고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건강까지 좋아지는 산행 어떠실까요? 항상 안전 산행하시고 그럼 우리 자연에서 또 만나요. 안녕!